커피의 종류. 커피는 다양한 유형으로 제공되며 가장 일반적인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스프레소. 곱게 간 커피 원두에 뜨거운 물을 부어 추출한 농축 커피입니다. 그것은 다른 많은 커피 음료의 기초 역할을 합니다. 카푸치노, 에스프레소, 스팀밀크, 우유 거품을 같은 비율로 섞어 만든 정통 이탈리아 커피 음료로서 종종 코코아나 계피를 뿌립니다. 라떼. 카푸치노와 비슷하지만 스팀밀크가 더 많고 거품이 적습니다. 에스프레소 샷에 스팀밀크를 섞은 뒤 소량의 우유 거품을 얹은 음료입니다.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샷을 뜨거운 물에 희석하여 만듭니다. 드립 커피와 비슷한 맛이 나지만 맛이 더 강합니다. 마끼아또. 이탈리아어로 얼룩진 또는 점박이를 의미합니다. 에스프레소 마끼아또는 소량의 우유 거품을 얹은 에스프레소 샷입니다. 모카. 에스프레소, 스팀밀크, 초콜릿 시럽 또는 가루의 조합으로 그것은 종종 휘핑 크림과 초콜릿 부스러기를 위에 포함합니다. 드립 커피, 필터 커피 또는 원두 커피라고도 하며 필터에 담긴 분쇄 커피 원두에 뜨거운 물을 부어 만듭니다. 그런 다음 커피가 냄비나 유리병에 떨어집니다. 프렌치 프레스. 프렌치 프레스. 굵게 간 커피를 뜨거운 물에 담근 후 플런저를 눌러 액체에서 커피 찌꺼기를 분리하는 브루잉 방법입니다. 콜드 브루. 일반적으로 십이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차갑거나 상온의 물에 커피 찌꺼기를 우려내는 방법입니다. 그 결과 일반적으로 물이나 우유로 희석되는 부드럽고 덜 산성인 커피 농축액이 생성됩니다. 이것은 단지 몇 가지 예일 뿐이며 개인 취향과 지역 전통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더 많은 변형 및 스페셜티 커피가 있습니다.